안녕하십니까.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죽음은 가족과 함께. 네, 좀 주제가 무겁죠? 아, 저 닥터유의 개인사를 먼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음, 이천삼 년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십이 년 전 일이죠. 아, 제 아버님께서 칠십팔 세를 일기로 돌아가셨어요. 그때의 상황입니다. 아, 그 연세에 급성 골수성 백혈병을 이제 진단을 하게 됐죠. 네, 그래서 그 병으로 돌아가셨는데요. 아, 이제 제가 그 당시 몸담고 있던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이제 입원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투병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세는 뭐 병이 낫질 못했기 때문에 계속 악화되기 시작했죠. 아, 그러던 이제 어느 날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병실에 뭐 크게, 뭐 크게 아파하시거나 그런 건 아니셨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어, 혼자 계셨는데 어느 날 새벽에 가족들한테 연락이 온 겁니다. 지금 이제 돌아가시기 얼마 안 남았으니 급히 와라. 네. 그래서 이제 가족들이 모두 달려갔죠. 네. 에, 그래서 보니까 이제 그 병원에서 혹시 보셨어요? 그 인공호흡기. 그러니까 이제 마스크를 갖다 코에다 대고 이렇게 고무 주머니를 갖다가 막 불어넣는 겁니다. 네, 주치의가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링기대가 달려 있어서 그, 어, 그를 통해서 이제 약물이 주입되고 있었고, 보니까 본인은 이미 의식을 잃으셨어요. 네, 그 전날까지는 의식이 있으셨죠. 그래서 여쭤보면은 대답도 하고, 뭐, 뭐라고 하시기도 하고, 왔냐 하시기도 하고, 근데 의식이 이미 없, 없어지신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맥박이 남아있긴 하셨어요. 네, 그리고 호흡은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의사가 인공호흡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몇 분 가족들이 다 모여서 뭐 몇 분 지켜보다가 이제, 어, 이제 그만 됐습니다라고 이제 가족들이 합의를 하니까 호흡을, 인공호흡을 멈췄어요. 그리고 이제 그 주사 놓는 것도 멈추고, 그러니까 그냥 맥박이 바로 끊어지면서 운명을 하신 거죠. 아마 이 스토리는요, 좀 익숙하지 않으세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들을 아마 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 이것을 이제 제 입장이 아니고 이제 가족들이 죽음을 지키는 것, 이게 이제 임종이라고 하죠. 이건 이제 저희가 하는 거고요. 아, 당사자의 입장, 그러니까 제 아버지의 입장을 한번 제가 지금에 와서, 그 당시에 그렇게 생각을 못했어요. 네, 지금에 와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아버지 입장에서는 자기의 본인의 죽음을 아무도 없는 데서 맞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의식을 잃었을 때가 이미 죽음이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 당시에 본인이 기억한 거는 아무도 없었고요. 컴컴했고 밤이었으니까 아무도 없었고, 그리고 자기한테 붙어있던 뭐 기계 장치죠. 뭐 예를 들면 심장이 뛴다 안 뛴다, 뭐 그, 그걸 통해서 이제 간호사가 알고 심장이 멎은 걸 알고 이제 그 의사들을 호출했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기계 장치만 갖고 죽음을 맞이한 거죠. 어, 뭐, 청, 뭐, 중, 사람을 봤다고 하면은 생면부지에 예, 간호사를 봤다든지 의사를 봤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생명부지의 의료진과 함께 운명을 하신 거죠. 당시에는요, 뭐, 이거를 당연시했어요. 저도 당연시했고요. 왜냐하면 의사로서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제가 주치의 시절에 다 이렇게 했습니다. 저한테는 너무 익숙한 장면이죠. 너무 익숙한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또 다른 풍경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 병원에서 그 환자가 죽음을 맞는 또 다른 데가 어디냐면은 중환자실입니다. 이 중환자실에 이제 면회를 혹시 들어가 보셨어요? 이거 면회입니다. 면회. 면회를 들어가 보면요, 정말 끔찍하죠. 그 한 사람 앞에요, 어마어마한 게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인공호흡기, 이제 보통 옆에서 그 호흡 주머니를 갖다 자꾸 이렇게 쥐어짜서 불어넣는 거는 이제 사람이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요. 이렇게 관을 이 기도에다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기계를 옆에다 놓습니다. 그러면 그게 알아서 쉬, 쉬 하면서 이렇게 호흡을 시켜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것만 달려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관들이 달려 있어요. 뭐, 뭐, 관, 그 다음에 줄, 줄이라는 것은 뭐 심장이 뛰냐, 안, 안 뛰느냐, 호흡을 하냐, 안 하느냐, 뭐, 하여튼 온몸에 줄과 관이 달려 있죠. 참 보기만 해도 끔찍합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또 심장이 멎어요. 그러면 이제 의사들이 심폐 회복술이라는 걸 하죠. 심장 마사지라는 걸 합니다. 이게 또 뭐 글쎄요, 뭐 보신지 모르겠지만 또 끔찍한 장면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은 잘 안 보여, 안 보여주죠, 가족들한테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환자 입장에서는 더 끔찍하죠. 네, 그러니까 가족과 이 죽음을 맞이한 게 아니고요. 온갖 기계 장치들. 대개 이제 인공호흡기를 달렸을 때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기억하는 것은 그게 삽관이 될 때라든지 뭐 마취제를 놓을 때라든지 뭐 이런 때를 기억하겠죠. 그거 말고는 뭐 작별도 없어요. <laughs> 정말 작별도 거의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임종, 그러니까 죽음을 어, 맞이하게 되는 거죠. 네.
자, 이게 당연할까요? 그래서 이제 그 많은 경험을 해보고 이제 와서 이제 제가 다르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죽음은요, 아, 병원에서 보내지 말고 병원에서 보낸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가족 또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죽음을 맞이하자는 거죠. 네, 현재 병원 시스템에서는 그것이 불가능하더라고요. 병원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현재 방법으로는 이제, 아, 집으로 모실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이 방법이 이게 낯선 거냐? 요즘은 이게 낯선데요. 과거에는 다 이랬어요. 혹시 기억해 보세요. 과거에는 죽음은 전부 다 가족, 집에서 가족과 함께 맞이하는 거였거든요. 네, 지금도 이제 뭐 글쎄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맞이한 거는 불과 한 오십 년 전부터의 일이고요. 그 전부터는 전부 다 죽음이라는 건 가족과 함께 맞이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요, 사실은 뭐 지방의 일부, 시골 이런 데서는 당연히 죽음은 가족과 함께 맞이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아, 지금은 이제 죽는 거를 보는 것, 죽음을 보는 거가 끔찍하죠. 네, 그래서 잘 자꾸 회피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예, 과거는 어땠느냐 하면은 항상 죽음을 이미 경험한 분들이 계세요. 뭐 집안의 연장자라든지 이런 분들은 집에서 항상 마주왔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아, 아, 죽음을 집에서 마저 임종을 이제 지켜봤고, 그 다음에 장례를 집에서 치러봤고, 이런 분들이 늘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잘 모르, 모르고 불안해한다고 하더라도 그분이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의 지휘하에서 그냥 임종과 장례가 이렇게 당연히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된 거죠. 그런데 요즘 이제 그게 다 바뀌어버린 겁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은 자꾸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임종도, 그러니까 죽음도 지켜보지 않죠. 그 다음에 장례도 뭐 스스로 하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은 다 요새는 이제 장례 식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전부 다 사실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익숙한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문가는 다 우리들하고는 관계없는, 가족들하고는 관계없는 사람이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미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악순환이 되냐면은 내가 죽음을 뭐, 그러니까 환자, 죽는 환자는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가족의 입장에서 봐서는 자꾸 회피하게 되고, 회피하다 보니까 그것을 경험하지 않게 되고, 경험하지 않게 되니까 더 회피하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런 현재의 그 관습이라 그럴까, 이런 시스템이 사실은 상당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이미 이제 죽음을 맞이할 사람한테 생명 연장이라는 정말 고통을 갖다가 계속 가하는 거거든요. 네, 이거는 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문제시하고 있고요. 이걸 어떻게 잘 해결하느냐가 이제 그 숙제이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분명한 것은 환자는 고통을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이 죽기 직전까지 고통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보통 때 이제 여기 그 뭐 채혈한다 그래서 발을 한번 찔려 보세요. <laughs> 네, 그게 고통이거든요.
네, 뭐 한번 뭐 병원에서 하는 어떤 것 치고요, 고통이 아닌 게 없어요. 이걸 갖다가 끝까지 반복적으로 받는다는 거죠. 죽을 때까지. 그러니 얼마나 큰 고통이겠어요? 아, 두 번째는요, 내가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을 갖다가 함께하지 않을 때, 즉 회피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이게 회한이 남습니다. 회한, 후회, 뭐 원망 이런 것들이 남거든요. 그런 시간들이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그냥 병원에서 다 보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 아, 죽음을 맞이하면서 정리하고 보내야 될 그런 시간들이 전부 다 뭐 치료하고, 아, 뭐 주사 맞고 검사하고 의사들하고 대화하고 이런 시간으로 전부 다 대치돼 버리니까 이런, 아, 시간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이게 이제 병원에서 죽음 맞기거든요. 자, 이것을 가정에서 죽음 맞기, 그러니까 가족과 함께 죽음 맞기로 이제 바꾸려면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전을 생각해 보면 굉장히 쉽거든요. 누군가가 그걸 알면 됩니다. 그, 그 나머지 분들은 그걸 따라하면 되는 거거든요. 아마 모른다고 하면은 경험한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가정의 제일 연장자가 미리 맡아가지고 그걸 갖다가 경험을 해보는 겁니다. 사전에. 그러니까 지금 아마 뭐 부모님이 돌아가신다든지 이런 게 예정이 돼 있다 그러면은 자식 중에서 가장 연장자가 가서 배우는 거죠. 미리. 네. 그러거나 또 이런 분도 있어요. 이 돌봄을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돌봄을 잘하는 분들. 이 돌봄을 잘하는 분들이 그게 이 남자는 잘 아닌 것 같더라고요. 남자가 아니라면은 여자가 배우면 됩니다. 돌봄을 잘하는 여자가 그걸 배워서 이 죽음의 과정을 갖다가 지켜보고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배운 다음에 이 사람에 따라서 뭐 이 사람의 지휘에서 나머지 가족들을 갖다 교육을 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 당연히 예, 이제 죽는 사람도 정말 행복한 죽음을 맞게 되는 거고요. 남은 가족들도 아, 이게 이제 죽음이 끝나면은 여러 가지 회한이 겹치고 원망이 있고 뭐 후회가 있고 이런 걸 갖다 이제 애도 기간이라고 하잖아요. 그 애도 기간도 짧아지는 거죠. 내가 그렇게 서럽게 울 일이 없는 겁니다. 사실은 죽음 자체를 갖다가 우리가 아, 죽는, 죽음, 죽는 사람과 같이 한다면은. 자, 어떻습니까? 조금 뭐 당장 실행하시긴 어렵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하시면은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죽음을 가족과 함께 지금부터 준비해 보시겠습니까?